할인 좋은 재고들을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재고 많은 차종들은 들러사별로 할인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다만, 들러사별로 가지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선택해야 되는 들러사는 고객님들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현재 벤츠는 전국 7개의 들러사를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성 자동차, 효성 모터스, 교합, KCC 오토, 모터원, 짐 모터스 스타 자동차 이들 들러사마다 재고 현황이나 할인 정체 금융 조건 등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 없이 한 곳만 보고 결정하시면 최대 수백만 원까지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을 통해 견적 문의를 하실 경우 공식 들러가 아닌 광고업체나 중개 플랫폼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중간 수수료가 포함되면서 실질적인 할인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견적을 받고 딜러의 명함을 받았을 때 벤츠 명함이 아니라면 공식 딜러가 아닐 것이고 이 경우 중개수수료가 붙을 수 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벤츠 공식 딜러분들만 있으며 일곱 군데 모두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번 영상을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GLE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들러사별로평생엔오일 쿠폰과 워런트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E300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c l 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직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g l c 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드러서별로 9스러만 남아있고 ANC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더 여유 있습니다. g l c 450과 쿠페 모델은 추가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저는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플릭 가능하고 딜러서별로 재고있는 차종으로 해서 500에서 1000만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캐피탈 진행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 업체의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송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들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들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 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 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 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둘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둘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둘러사의한 명씩 공식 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둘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서별로 가장 실력 있는 들러분들이 최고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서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왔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가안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들러사별 공식 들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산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홍시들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